안녕하세요. 저는 안산대학교 의료미용과 졸업생입니다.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모교를 방문하고 교수님을 찾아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어머나, 웬일이야. 어, 너희 둘 진짜 너무 반갑다. 아, 스승의 날이라고 이렇게 찾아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네, 교수님 오늘 안산대학교 의료미용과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음,
먼저 교수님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내 스스로 나를 소개하자니 너무 쑥스럽구만. 그래도 우리 신입생들이나 안산대학교 의료미용과를 궁금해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오늘도 제가 여러 통 전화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안산대학교 의료미용과 소개와 그 다음에 제 소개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안산대학교 의료미용과 피부미용 주임교수 김문주 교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안산대학교 의료미용과는 여러분들 조금 낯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천이 년도, 그러니까 약 이십 년 전에 처음으로 뷰티아트과라고 만들어진 그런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학과예요. 안산대학교 의료미용과는 음, 이천십구 년에 학과 분리를 통해서 어, 이렇게 새로 만들어졌고요. 지금 연혁은 지금 사 기 모집 중입니다. 그리고 저는 음, 학부는 서강대학교를 나가, 나왔고요. 석사는 서울대학교에서 보건대학을 전공하고 박사는 아주대학교에서 예방의학으로 의학박사 학위를 취득하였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우리 과에는 너무나 훌륭한 교수님들이 많으시거든요. 먼저 김세우 학부장님은 헤어 전공이시고요. 김예성 교수님은 메이크업 전공이세요. 그리고 간호 쪽으로는 최영민 교수님, 그리고 병원 코디 쪽으로는 어, 윤태우 교수님, 그리고 두피관리 쪽으로는 양미숙 교수님과 김규리 교수님, 또 네일아트 쪽으로는 유재숙 교수님, 그리고 피부미용 쪽으로는 송미경 교수님과 이명심 교수님, 이렇게 여러 명의 교수님들이 여러분들을 지도하실 거예요.
네, 교수님 그러면 안산대학교 의료미용과는 어떤 학과인가요?
아, 예, 요즘에 K-뷰티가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죠. 그리고 의료관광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에 전 세계에 많은 관광객들이 오셔서 피부 미용뿐만 아니라 병원 쪽에도 많이, 어, 오셔서 관광도 하시고 성형이나 피부관리, 피부과 그런 치료를 많이 받으시는데요. 이에 따른 전문가가 전혀 없는 상황이에요, 우리나라가. 그래서 피부 미용이면 피부 미용, 간호 쪽이면 간호인데 이것을 융합한 그런 전공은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 의료미용과는 간호와 피부 미용을 융합한 새로운 신세대가 또 신사회가 요구하는 그러한 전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타대학의 의료미용과랑 비교해서 약간의 차이점이 있다면 타대학 의료미용과는 주로 삼 년제가 많아요. 그런데 저희는 이 년제랍니다. 그런데 이 년 졸업하고 삼 년제에 비해서 부족한 것이 있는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는 이 년 동안에 간호조무사 자격증도 취득하고 미용사 면허증도 취득해서 어, 타대학 삼 년제에 나온 학생들에 비해서 우리 학생들이 일 년 더 경력직으로 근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네, 그러면 의료미용과를 졸업하면 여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자격증들이 있나요?
음, 졸업만 하면 미용사 면허증 종합 면허증이 나가요. 너무 좋은 자격증이죠. 이 면허증만 있으면 두피관리실, 네일아트, 피부미용 모두 다 취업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방과 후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가 있어요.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학생들에 한해서 또 병원 코디네이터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요. 수업 시간을 통해서 두피 모발 관리사 trichologist라고 하죠. 그런 자격증 취득할 수가 있고요. 또 기타 미용과 관련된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네, 안산대학교 의료미용과에서는 어떤 교과목들을 공부하게 되나요?
음, 크게는 두 파트로 나눠져요. 피부 미용 파트와 간호를 공부를 하게 되고요. 피부 미용, 어, 피부 미용 파트에서는 보통 뷰티아트과나 피부 미용과에 비해서 보다 심화된 다양한 기술들을 배울 수가 있고요. 그 외에 여러분들 취업하고 꼭 필요한 자격증인 두피관리, 또 메이크업, 또 네일아트 관련된 모든 교과목들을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교수님 마지막으로 의료미용과의 취업처는 주로 어떤 곳인가요?
음, 제일 주된 취업처는 규모가 삼백 명 이상의 직원 수를 보유한 대형 피부과나 성형외과로 취업이 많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피부관리실, 약손명가나 주식회사 파람과 같은 스파 쪽으로 주요 취업처가 되고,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원, 또 미용고등학교, 그리고 우리 졸업자 중에는 이미 석사 과정, 박사 과정 다 마치고 대학의 교수로 가 있는 여러분들 선배도 많습니다.
네, 교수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마워요. 우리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네.